안녕하세요. 오늘은 11일차예요. 제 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제 남자친구가 뭐라고 반응할지가 상당히 궁금합니다. 각오하라고 몇 번이나 말을 했는데 그래도 걱정돼요.
뭐 괜찮아, 이 정도면. 맛있겠다.
근데 내 얼굴 보고 놀라지 마.
편하게 먹어. <laughs> 그 영상에서 보던 거보다는 붓기가 좀 많이 빠졌다. 그지? 편하게 먹어. 귀엽네.
음, 맛있다. 나 진짜 이상하게 생겼어.
이쁜데? 코도 그렇게 높지 않은데? 병원 또 오래?
월요일 날 오늘 속 실컷 풀러.
만들다. 빠지면 근데 예전이랑 뭐가 크게 다른지는 모르겠는데.
네? 그게 아니라 원래 이 얼굴 되는 거면 어떡하지? 음, 끄적이가 진짜 나가.
너무 얼굴 만지지 말고, 알겠지?
지금 너무 비협조적이었어.
막을 순 없어.
시끄러워 죽겠구만 몰아치쳐려 네가 불쌍해. 넌 나를 못 벗어나 절대. 죽자고 안쓰러워 개소리 마라. 너를 위해 있어 착각하지 마. 넌 절대 날 기억할 수 없어. 널 바라본 난 숭배. 난 너를 정말에 영원히 네 안에 사탄의 이름으로 넌 알아 너만 가. 우리는 나는 가 너만 가. 지옥에서 만날까 치킨.
이 노래 제일 하더라?
한겨울에 비바람이 거칠게 휘몰아쳐도 지옥 끝에서 웃어주마.
벌써 13일차예요. 시간 빠르다. 여기 안에 남아있는 이 실밥 제거해요.
붓기가 그래도 많이 빠졌어요. 요 며칠간 인상이 너무 달라져가지고 여기가 그래서 진짜 많이 속상했거든요. 인상이 바뀌니까 사람이 달라 보이고.
어제부터 조금 괜찮았는데 오늘도 좀 괜찮네요.
아, 계속 잠을 못 잤어요. 그 정신만 깨고 몸이 굳어버리는 거예요. 다리 울릴 때 그 느낌 있잖아요. 자꾸 그래가지고 무서워서 계속 깨려고 노력하고 깨려고 노력하고 막 이러니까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. 옆모습을 보여드리자면.
아, 너무 내 자다 일어난 모습까지 다 보여드리나? 부끄럽네. 아우, 부끄러워. 아. 여긴 그래도 이제 좀 푹신한 거 좀 괜찮아졌거든요. 근데 미간이 너무 푹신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밥 잘 챙겨 먹으라고 그래가지고 최대한 건강식으로 먹고 있습니다.
오늘은 16일 차입니다. 근데 이게 선생님이
저는 너무 오랫동안 실리콘이 있었고 염증이 있었어가지고 이게 뼈가 침식이 될 수 있다 그랬나? 막 그랬거든요. 근데 진짜 그렇게 됐어. 아니 이렇게 봐봐요. 이렇게 크게 눈 뜨잖아요? 여기 이렇게 선 생긴 거 보여요? 이게 뼈가 여기는 약간 동그란데 여기는 약간 이렇게 평평해요. 아 근데 이거 붓기 빠지면 더 심해질 거 아니야. 더 드러날 거 아니에요, 이 윤곽이. 아, 나 진짜 어떡해. 나 진짜 갈수록 대단이야. 몇 달 정도 기다리면 좀 돌아올 거라긴 했는데 뼈가 이렇게 됐는데 돌아오나? 나 진짜 이거 모르겠는데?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보이는데 이렇게 크게 뜨면은, 그리고 이게 지금 그림자가 안 져서 그렇지. 이 그림자를 어떻게? 보여요? 이거 보여요? 여기? 이렇게 돼요. 그리고 제가 실리콘이 약간 이쪽으로 치우쳐져 있었거든요? 그래서 이쪽이 좀 평평한 것 같아요. 여기는 동그랗거든요? 보여드리면,
얘가 왼쪽, 얘가 오른쪽, 그리고 이게 정면. 아, 근데 콧구멍 봐. 아, 여기다 메쉬를 왜 넣냐고, 미친 새끼야. 진짜. 아니, 그리고 귀연골을 빼놓고 어디다 썼냐고요. 귀연골 빼놓고 제가 귀연골 넣지도 않았음, 코에다가. 나 기증 귀연골은 들어본 적이 없는데? 아.
그래서 전화했더니 뭐 자기네들이 배상을 해줄 수 있는 게 없대요. 그래서 제가 수술 동의서에 동의했으면 어쩔 수가 없대요. 그래서 설명을 안 해주셨잖아요. 이랬는데 그게 상담 때 설명을 했을 수도 있는데 상담 차트가 없대요. 수술 기록지는 있는데 상담 차트가 없다네요. 다 업데이트 해가지고. 아니 그럼 다 없어야지 왜 상담 차트만 없어. 구라치지 말라 해. 아 너무 열받아요. 진짜 미친 새끼야. 아 씨발 진짜. 아 씨발 욕 나오네. 그리고 여기가 원래 되게 말랑말랑했거든요. 되게 땡땡하다요. 살이 완전 쪼그라든 것 같은 느낌이야. 뭔가 여유 공간이 하나도 없고 되게 딱딱해졌어요.
원래 여기 막 말랑말랑하다고 좋아했잖아요. 그것도 되게 딱딱해졌어. 진짜 오고 있나봐요. 구축은 오지 마.
너 절대 사절이야, 사절. 아니 근데 어제 진짜 깜짝 놀란 게 이렇게 하니까 제 옛날 얼굴인 거예요, 너무. 그래서 너무 당황스러웠어. 내 옛날 얼굴 너무 오랜만에 봤어. 근데 나 어디 보고 있는 거야? 진짜 개 이상해 지금. 지금 너무 사시 같지 않아요? 무서워. 왜 이렇게 사시 같아? 여기 보고 있어서 그런가? 잠깐만. 아, 이렇게 하면 또 괜찮네. 이렇게 하니까 진짜 내 옛날 얼굴 그대로인 것 같아. 엄마도 제가 딱 이렇게 보여줬는데 빵 터졌어요. 옛날이랑 똑같다고. <laughs> 아 진짜 돈 얼마를 썼는데 이게 맞냐고. <laughs> 아니야, 다행인 거야. 다행인 거지. 더 뭐 이상하게 변했어 봐. 지은아, 복 받은 소리 좀 하지 마. 행운아야. 너 희대의 행운아라고 지금. 감사할 줄 알아야지. 아주 그냥 복에 겨웠어. 다행입니다.
제가 찾던 얼굴이었습니다. 어디 보니 지은아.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저를 보고 있는 화면이란 말이에요. 근데 이렇게 하면 너무 답답해. 내 얼굴 보고 싶어. 여기 지금 카메라를 보고 있는 거거든요. 카메라 렌즈를. 제가 쉬는 동안 실업급여를 못 받는 거예요. 왜냐하면 제가 지금 이거 유튜브 때문에 유튜브를 하려면 사업자가 있어야 되거든요.
그래서 사업자가 있어서 못 받는데요, 실업급여를. 못 받아요. 저는 실업급여 받을 생각이었는데. 그래서 지금 돈이 없어요.
그래서 빨리 빨리 자격증 따고 빨리 기술을 배워서 얼른 제 돈을 벌어야 돼.
오늘은 콜드플레이 콘서트를 가요. 예매를 했었는데 몇 달 전에. 근데 나 자격증 공부해야 되는데.
필기 자격증 아직 안 땄거든요. 근데 저 아직 공부를 시작을 안 했는데 다음 주 월요일이란 말이에요. 근데 어제 접수를 했어요. 선생님이 무조건 2주는 공부해야 된다고 학원 등록했던 그 선생님이 그랬는데 아 뭐 그래도 한번 봐봐야지 싶어가지고 등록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오늘도 콜플 콘서트를 가고 토요일도 EDM 페스티벌 간단 말이에요. EDC? 그래서 내가 공부할 시간이 없어. 3일밖에 없어. 몰라. 일단 봐보는 거지. 붙을 수 있어. 빡시게 공부하면 할 수 있어. 아야, 아야, 아야. 화이팅!
좀 들린 것 같아. 근데 앞모습은 안 들렸어요. 아직 다행히. 들리지 마. 제발 들리지 마. 어떤가요? 코 쉐딩을 좀 해봤어요.
쪽에만 좀 넣었거든요. 쉐딩을. 이렇게. 또 지금 저 멀리서 보는 저 거울 있거든요. 방이 너무 더러워가지고. 그래도 이 정도면 일상생활은 가능하니까 다음 주에 유니클로 친한 직원들 만나기로 했거든요. 아니 퇴사하니까 저 진짜 사람을 잘 안 만나는데 퇴사하니까 사람을 진짜 많이 만나게 되네. 이게 연락이 자연스럽게 오면서 자연스럽게 약속이 잡힌다. 잠깐만, 이거 유니클로 C라인 옛날에 2월에 출시됐던 거 산 거예요.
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. 근데 코가 진짜 지금 찡 하는 느낌이 나요. 찡기는 느낌? 찡 해요. 계속 지금. 딱딱해졌어. 확실히. 오빠가 가져다준 고구마 볶. 맛있겠다. 맛있겠다. 오, 진짜 맛있겠다. 달콤해.
개맛있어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설탕 단맛이 아니고 고구마 단맛.
그만 먹어요. 너무 맛있어. 그래도 저 볼 붓기도 많이 빠지지 않았나요?
아니 저보고 뭐라고 했지? 볼살에 예민하시다기에는 이미 원래 햄찌 같은 햄찌상이셨을 것 같은데 막 이런 식으로. 햄찌상이었으니까 당연히 볼살이 예민하지. 저 원래 볼살도 찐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예민한 거지. 정말로. 아, 저 공부해야 되는데 신청을 해놓고도 공부를 안 함. 아니야, 할 수 있어. 아, 너무 신난다. 콜드플레이 콘서트.
저 원래 콘서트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
남자친구가 작곡을 하다 보니까 그럼 엄청 좋아하신단 말이죠. 그래가지고 같이 따라가고 이러는데 좋아요. 따라가서 문화생활 하는 거. 저는 약간 고요한 거 좋아해요.
근데 제가 E다요? E? 아, 왜 이렇게 다요다요 쓰는 거야? 진짜 좀 고치라. E예요. 제가 E인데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E가 아닌 것 같아요.
근데 남들이 남자한테 그거 얘기하면은 말도 안 돼, 네가 무슨 E가 아니야 막 이렇게 하는데 제 생각에는 전 I예요. 왜냐면 저는 사람 많은 거 별로 안 좋아하고 단체 생활 진짜 안 좋아하고 저는 그냥 제가 친한 사람들, 내가 뭐 구태여 노력하지 않아도 그냥 마음이 편한 사람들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이랑 있는 걸 좋아하는 거지 사람 많고 막 새로운 사람 만나고 이런 거 안 좋아하거든요. 아, 좋아하나? 아, 새로운 사람이 오는 거는 관심 있어 하는데 새로운 사람들이랑 있는 거는 좀 싫어. 기빨려. 저는 원래 20살 초반에는 ESFP였어요. 근데 20살 중후반으로 가서 ENTP로 바뀌었어요. 근데 저 MBTI 이런 거 잘 몰라가지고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검사할 때마다 ENTP라고 합니다. 응?
근데 코가 많이, oh, shit. 코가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. 근데 코가 너무 찡해요, 지금도. 코가 들려 올라가고 있는 느낌이 나. 찡, 찡. 그리고 여러분이 단 거 <laughs> 제가 자꾸 단 거 먹으니까 답답하시다고, 호박즙 먹는 줄 알았는데 디저트 먹는다고 뭐라고 하셔가지고 여러분, 제가 호박즙을 시켰다고요. 젊은 농부 호박즙 쿠팡에서 시켰습니다. 근데 이거 맛있다요? 아, 왜 자꾸 다요라고 쓰는 거야? 맛있어요. 근데 이 다요를 대체할 수 있는 말이 뭐가 있을까요? 다요라는 말투를 싫어하시는 사람들이 많잖아요. 이게 무슨 애기 같은 말투냐 이러면서. 근데 나는 나 뭐뭐 했다? 약간 이런 말투를 쓰고 싶은 건데 그런 말투를 존댓말로 하면 뭐 어떻게 해야 되죠? 나 뭐뭐 했어요. 저 호박즙 시켰다요? 말고는 할 말이 없는데. 나 호박즙 시켰어요?
저 호박즙 시켰어요. 이거랑 저 호박즙 시켰다요? 이거랑 그 맛이 다르단 말이야. 나는 그 했다? 이걸 쓰고 싶단 말이야. 나 호박즙 시켰다? 이런 거. 뭔지 아시죠?
하여튼 호박즙 시켰어요. 아씨. 맛있어.
그 인위적인 단맛이 없어서 맛있어. 슴슴한 단맛.
아, 이것도 쿠팡에서 시킨 거거든요? 100g, 100g, 200g이에요. 그래서 많이 먹고 싶은 날 이거 다 먹으면 되고, 아, 나 조절하고 싶다 하면 이 100g만 딱 먹어도 되는 이렇게 소분돼 있는 거거든요. 진짜 좋아요. 그리고 계란 후라이는 빠질 수 없지.
계란 후라이는 무조건 2개. 하나는 용납할 수 없다. 계란.
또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씁니다. 짠! 맛있는 콩밥. 아이, 망했다. 아, 터져버렸어. 계란 후라이 터졌어요.
고기. 오징어 볶음. 맛있겠다. 오징어 볶음에 요 빨간 국물 이렇게 올려가지고 버섯이랑 양파도 올려가지고 먹으려고 계속. 개맛있다. 맛있다.
그래도 제가 어떻게 됐나 궁금해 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.
저도 근데 코 제거한 영상이나 후기는 유튜브에 찾아봐도 많이 없어가지고 진짜 실제로 영상으로 보고 싶었는데 없어서 아쉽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분들이 생각보다 좀 계셔서 다행이다 하고 생각했어요. 그런 분들이 많으실 거라는 생각 못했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많으셔가지고 제가 근황 6개월 뒤에는 또 어떻게 됐나, 코가 뒤틀린 거 아닌가 이런 거 다 남겨드릴게요. 코가 뒤틀리더라도 뒤틀린 채로 남겨드릴게요. 뒤틀리면 안 되는데? 무슨 소리야? 뭐 뒤틀릴 리가 없어. 잘 될 거야. 예뻐질 거야. 더 빠질 거야. 그대로 들리지 않을 거예요. 그러면 저는 이제 설거지하고 공부하러 가겠습니다. 안녕.
괜찮은데?
여러분 또 나 보고 싶었어요. 제 한국어가 조금 서툴어도 이해해 주세요. Innocence. I know you might be gone, but the 감사합니다. Okay, now take care.